유럽 사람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빵을 즐겨 먹는 문화가 깊게 뿌리내려 있지만 정작 당뇨병 발생률은 낮다는 점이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사실 유럽 어디를 가든 빵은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른 아침, 따스한 햇살이 부엌을 비추는 프랑스 가정에서는 갓 구운 바게트를 꺼내 향긋한 커피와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점심시간에는 이탈리아 직장인이 간단한 샌드위치를 들고 나오는데 햄과 신선한 채소, 치즈 한 조각이 들어간 그 한 입이 충분히 만족감을 줍니다. 오후에는 영국 사람들이 조용한 티타임에 홍차를 마시며 스콘과 잼을 곁들여 여유를 즐깁니다. 저녁 식탁에는 독일 가정에서 호밀빵이 빠지지 않고 등장하며 소시지와 감자 샐러드가 함께 어우러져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처럼 유럽인들의 빵에 대한 애정은 단순한 취향을 넘어 생활의 일부이자 탄수화물을 중심으로 한 식습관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고탄수화물 음식을 매일 섭취하는 그들이 많은 아시아 국가들에 비해 당뇨병 발생률이 현저히 낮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여러 유럽 국가의 성인 당뇨병 유병률은 10% 미만인 경우가 많지만 일부 아시아 국가들은 이미 이 수치를 넘어섰습니다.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어도 왜 아시아인들의 혈당은 더 쉽게 불안정해질까요? 유럽 빵에 특별한 혈당 억제 성분이 들어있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의 생활 방식 자체에 원인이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이 차이를 만드는 4가지 주요 요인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준비한 6가지 혈당 안정에 도움이 되는 식재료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식품들을 매일 번갈아 활용하면 혈당 변동을 줄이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분석에 앞서 먼저 짚고 넘어갈 중요한 오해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병을 단순히 단 음식을 과다 섭취해서 생긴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원인은 훨씬 복잡합니다. 당뇨병의 핵심 원인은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쉽게 말해 혈당을 낮추는 역할을 하는 인슐린에 몸이 반응하지 않게 되는 상태입니다. 음악 인슐린은 원래 혈액 속 포도당을 세포로 옮겨 에너지로 사용하게 하는 운반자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포도당이 혈액에 쌓이고 결국 혈당이 지속적으로 높아지면서 당뇨병으로 발전합니다. 따라서 당뇨병은 단순히 당 섭취량보다는 몸이 그 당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처리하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유럽 사람들처럼 매일 빵을 먹어도 대사 능력이 잘 유지된다면 혈당은 충분히 안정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빵의 종류입니다. 모든 빵이 몸에 동일하게 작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한국에서도 주목받는 통밀빵이나 호밀빵처럼 전통적인 장시간 발효빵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습니다. 특히 천연 발효종으로 충분히 숙성된 빵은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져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한 입 베어 물면 통밀의 껍질과 배아에서 나오는 고소한 향이 입안에 퍼지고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에서 전분의 빠른 분해를 막아줍니다. 포도당이 서서히 방출되면서 혈당은 급등하지 않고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여기에 자연 발효로 생성된 유기산이 추가로 전분 소화를 늦춰 식후 혈당 곡선을 더욱 부드럽게 조절합니다. 반면 아시아에서 흔한 흰빵이나 흰쌀밥처럼 고도로 정제된 곡물은 섬유질이 거의 제거되어 있어 소화되자마자 빠르게 포도당으로 전환되고 혈당이 급상승합니다. 이렇게 갑작스러운 상승은 인슐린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더욱 문제인 것은 부드러움과 단맛을 위해 설탕과 기름을 많이 넣고 발효 시간을 단축한 빵들입니다. 이런 빵은 맛은 좋을지 몰라도 반복적인 혈당 변동을 유발하고 장기적으로 췌장에 부담을 주어 당뇨 위험을 높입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당뇨 진단을 받은 김민정 씨는 한국 여행 중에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빵 섭취를 걱정했지만 설탕이 거의 없는 전통 통곡물 빵을 먹고 한강변을 걷는 시간이 늘어나자 혈당이 오히려 안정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이는 정제되지 않은 빵과 증가한 활동량이 함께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이 사례는 분명히 보여줍니다. 빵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섬유질을 잃은 정제 탄수화물과 부족한 움직임이 진짜 위험 요인이라는 사실을요. 두 번째 요인은 식사의 균형입니다. 유럽 사람들은 빵 한 조각도 절대 단독으로 먹지 않습니다. 항상 다양한 영양소가 조화를 이루는 조합으로 섭취합니다. 예를 들어 브런치 카페에서 통밀빵 위에 아보카도를 으깨 올리고 훈제 연어를 얹은 메뉴를 생각해 보세요. 옆에는 방울토마토와 양상추가 곁들여진 샐러드가 놓입니다. 이 복합적인 구성은 단순히 맛뿐 아니라 혈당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단백질과 지방은 탄수화물 소화를 늦추고 채소의 식이섬유는 당 흡수를 지연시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연어와 달걀은 양질의 단백질을, 아보카도와 올리브유는 건강한 지방을 제공합니다. 이런 균형 속에서 탄수화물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그들은 가공이 적은 자연 식재료를 선호합니다. 신선한 채소와 제철 과일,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자주 먹고 드레싱도 올리브유나 참기름 한 방울로 간단히 마무리합니다. 이런 재료들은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대사 균형을 돕습니다. 반면 한국 도시 직장인들의 식단을 보면 섬유질이 부족하고 정제탄수화물과 설탕이 과다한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은 달달한 우유와 단팥빵, 점심은 기름진 도시락, 오후에는 카페라떼, 저녁 후에는 튀김과 맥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이런 패턴은 혈당 불안정을 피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현재 시중 식품들의 가공 수준도 높아져 숨겨진 당과 첨가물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음식을 장기적으로 섭취하면 만성염증이 생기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합니다. 이에 비해 지중해식 식단은 정제되지 않은 곡물, 다양한 채소, 과일, 견과류, 올리브유, 적당한 해산물과 유제품으로 구성되어 혈당 유지와 염증 억제에 탁월한 것으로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식재료 선택과 조합만으로도 혈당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이는 어렵거나 비싼 변화가 아닙니다. 지금 먹는 한 끼를 조금씩 재구성하는 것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세 번째 요인은 일상 습관입니다. 유럽 사람들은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자연스럽게 실천합니다. 한강변 가족 산책이나 전통 마을에서의 여유로운 걸음처럼 특별한 운동 없이도 몸이 움직입니다. 식후 혈당이 올라갈 때 움직이면 근육이 포도당을 에너지로 사용해 혈중 농도를 낮춥니다. 옛말처럼 밥 먹고 천리를 걸으면 오래 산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또한 식사 시간이 규칙적이고 저녁은 일찍, 양도 적당합니다. 가끔 치즈나 와인, 디저트를 즐기지만 절제를 아는 태도가 건강을 지킵니다. 이렇게 위장을 비우는 시간이 충분히 확보됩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늦은 야식과 야근, 스마트폰 사용이 많아 생체 리듬이 깨지기 쉽습니다. 이런 생활이 반복되면 인슐린 분비 리듬도 흐트러지고 혈당 조절 능력이 약화됩니다. 식후 산책, 규칙적인 식사 시간, 밤늦은 과식 자제. 이 단순한 습관들이 혈당 건강의 핵심 열쇠입니다. 네 번째 요인은 스트레스와 수면입니다. 유럽 사람들은 일과 삶의 균형을 중시하고 저녁에는 가족 시간이나 독서를 즐기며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이런 안정과 충분한 수면은 호르몬 균형을 유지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반면 아시아 일부 지역에서는 야근과 늦은 식사가 일상화되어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고 혈당이 예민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유전적 배경도 고려해야 합니다. 유럽인들은 오랜 세대에 걸쳐 탄수화물 중심 식생활에 적응해왔고 췌장 기능이 효율적으로 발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동아시아인들은 역사적으로 저탄수화물 식사가 주를 이뤘기 때문에 정제탄수화물 급증에 인슐린 시스템이 상대적으로 취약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도 동아시아인의 인슐린 분비 예비력이 낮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유전은 가능성일 뿐 생활 습관이 좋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체질을 탓하기보다 식사와 움직임, 수면을 개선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유럽인들의 낮은 당뇨 발생률은 특별한 체질이 아니라 음식 선택, 식사 균형, 일상 습관, 스트레스 관리의 결과입니다. 특히 오늘 소개하는 6가지 식재료는 혈당 안정에 탁월합니다. 첫 번째, 귀리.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당 흡수를 늦추고 영양도 균형 잡힙니다. 설탕 없는 귀리죽이나 요거트에 섞어 아침으로 추천합니다. 첨가물 없는 순수 제품을 선택하세요. 두 번째, 양파. 자극적인 성분이 혈관을 보호하고 인슐린 분비를 돕습니다. 볶음, 구이, 국물 요리에 적극 활용하세요. 세 번째, 여주. 식물성 인슐린이라 불릴 만큼 당대사를 개선합니다. 볶음, 국, 차 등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네 번째, 녹차. 카테킨이 혈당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식후 한 잔이 가장 적합합니다. 다섯 번째, 견과류. 좋은 지방과 섬유, 미량 영양소가 풍부해 혈당 급등을 막습니다. 하루 한 줌, 무가당 원재료로 즐기세요. 여섯 번째, 곤약. 칼로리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 포만감을 주며 당 흡수를 늦춥니다. 면, 밥, 떡 등으로 대체 활용 가능합니다. 이 6가지를 번갈아 식단에 넣으면 혈당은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유럽인들의 비밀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현명한 식재료 선택, 균형 잡힌 한 끼, 규칙적인 습관이 전부입니다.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고 통곡물과 섬유질 중심으로 바꾸며 식후 움직임을 더하고 소개한 식품을 활용해 보세요. 맛있는 식사를 유지하면서도 혈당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변화는 지금 여러분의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으로 당뇨병과 멀어지는 건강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